토트넘은 나겔스만 감독을 놓치고 슬롯 감독마저 데려오는데 실패하여 케인과 손흥민을 지킬 명분을 완전히 잃었다. 잔류할 것이라고 예상했던 손흥민의 이적까지 사실상 확실해진 상황이며 클롭이 마지막으로 기회를 잡아 손흥민을 영입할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뉴캐슬은 손흥민에게 거절하지 못할 조건을 제시했다. 현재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손흥민 영입 삼 파전 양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손흥민에게 관심을 표명하던 맨유는 오늘 첼시와의 경기에서 승리하며 챔피언스리그 진출에 성공해 손흥민 영입에 유리한 고지를 차지했습니다. 그러나 맨유는 그렇게 적극적이지는 않으며 어찌됐건 손흥민 영입에 가장 적극적인 자세를 보이는 팀은 리버풀과 뉴캐슬인데요. 그 중에서도 리버풀은 손흥민과 잘 맞을 스타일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예전부터 클롭과 손흥민은 특별한 관계를 가져왔고 클롭은 손흥민을 영입하지 않은 것을 인생 최대의 후회까지라고 말했습니다. 전문가들도 비록 챔스는 좌절된 리버풀이지만 최종적으로 손흥민이 클롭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는데요. 공신력 최상인 리버풀 에코에까지 손흥민 영입이 진행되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자 결국 뉴캐슬은 칼을 꺼내들었습니다. 뉴캐슬 역시 지난 여름부터 손흥민에게 관심을 보여왔고 이번 여름이 마지막으로 손흥민을 영입할 수 있는 기회로 판단하고 있음에 따라 빈살만을 등에 업은 뉴캐슬은 예상치도 못한 제안을 감행한 것입니다. 팬들은 뉴캐슬이 제안한 것이 실제로 일어나기만 한다면 이보다 더 대박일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해당 내용 생생튜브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레비 회장의 무능함이 또 한 번 드러나 토트넘 팬들을 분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 토트넘은 이번 시즌 페예노르트의 에레디비지 우승을 견인한 아르네 슬롯 감독을 영입하기 위해 물밑에서 움직였습니다. 슬롯 감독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부임해 페예노르트의 육 년 만에 리그 우승을 견인하는 탁월한 지도력으로 유럽 전역에서 관심을 받았습니다. 에레디비지에서 일하던 감독이 프리미어리그에 입성해 능력을 입증한 사례는 이미 있습니다. 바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텐하흐 감독입니다. 텐하흐 감독은 아약스에서 성공적인 리더십을 보여줬고 지금도 맨유에서 탁월한 지도력으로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텐하흐 감독 사례에서 힌트를 얻은 듯 슬롯 감독을 후보에 올려놓고 영입을 추진하려고 했고 감독 매물이 없는 현 시점에서 이것이 최선의 선택이었습니다. 그런데 레비 회장이 또다시 막무가내 조건을 들이밀었고 페예노르트와 전혀 협상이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슬롯 감독은 페예노르트 잔류를 선택했고 영국 비비씨는 토트넘에는 짧은 짝사랑이 되고 말았다고 보도했습니다. 토트넘이 벼랑 끝에 몰린 상황에서 또다시 레비의 무능이 드러났고 시기미묘하게 무리뉴는 레비 회장을 저격했습니다. 무리뉴는 레비 회장의 무능함을 저격하며 내 말을 토트넘 팬들이 오해하지 않길 바라지만 토트넘은 나와 긴밀한 유대감이 없는 유일한 구단이었다라고 말했습니다. 팬들은 이제 케인뿐만 아니라 손흥민을 지킬 명분도 잃었다고 말했는데요. 손흥민의 이적은 지금이 적기고 리버풀이 손흥민 영입 레이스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는 가운데 영국 토크스포츠와 더선에 의하면 빈살만을 등에 업은 뉴캐슬이 초호화 제시를 했다는 소식이 속보로 전해졌습니다. 손흥민 영입 조건으로 특별한 항목을 넣은 것입니다. 매체에 의하면 당초 뉴캐슬은 손흥민을 영입하기 위해 팔천만 파운드가 넘는 이적료와 토트넘에서 받는 팀 내 최고 주급 수준을 그대로 유지하겠다고 밝혔는데요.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클롭과 유대감이 있는 손흥민의 마음을 돌려놓기 힘들다는 이적시장 전문가들의 평가가 많았고 뉴캐슬 보드진 역시 이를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뉴캐슬은 손흥민 영입을 위해 특별한 조건을 하나 걸었는데 바로 이강인 동시 영입하는 것이었습니다. 매체 토크스포츠와 더선에 의하면 뉴캐슬은 이적자금 이천오백억을 마련하여 손흥민 이강인 동시 영입을 노리고 있고 이것은 한국인 커넥션을 만들어 손흥민의 마음을 돌리기 위함이라고 전했는데요. 이강인은 리버풀과는 달리 뉴캐슬에게 필요한 영입이기도 하기에 뉴캐슬 보드진은 이강인을 확실히 영입한다는 조건이 있다면 손흥민의 마음을 돌릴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 영국 매체 에이치아이티씨와 스페인 매체 마르카 등은 뉴캐슬이 다가오는 여름 이적 시장에서 선수 영입에 일억 오천만 파운드를 투입하기로 결정했다. 뉴캐슬은 이강인 영입을 위해 천칠백만 유로라는 구체적인 액수도 정했다라고 보도하며 뉴캐슬의 손흥민 이강인 커넥션이 만들어질 것이라고 전망했고 이강인 영입은 뉴캐슬의 의미 없는 영입이 아니다. 이상적인 공수 밸런스를 보이고 있는 뉴캐슬은 상대적으로 중원 자원이 부족하고 창의성과 패싱 능력이 뛰어난 이강인은 뉴캐슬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칠 것이다. 이강인은 잠재력을 발휘하기 시작했으며 이제 겨우 이십이 세에 불과하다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이강인은 오늘도 친정팀 발렌시아를 상대로 최고의 활약을 펼쳤는데요. 이강인의 장기인 드리블 돌파가 다시 한번 빛을 발했고 유럽 최정상급 드리블러인 이강인은 발렌시아전에서 드리블을 네 번 시도해 모두 성공시키면서 드리블 성공률 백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경기장을 종횡무진하면서 공격 포인트까지 올리며 팀을 승리로 이끌자 축구 통계 매체 풋몹은 평점 팔 점 일 점을 부여하면서 이강인을 Man of the Match에 선정했습니다. 과연 뉴캐슬이 그리는 꿈만 같은 한국인 커넥션이 완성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